이번 주 경제 이슈를 쪽집게처럼 골라서 신나게 이야기하는 시간 신들린 경제 고란 기자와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물어보나 마나 안 좋은 소식이 있어요.
<laughs>
트럼프의 관세 편지 한국에도 올까?
네.
이게 무슨 정말 예.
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오늘요 12개 교역 상대국에 관세율을 일방 통보한 서한을 보낸다는 거잖아요.
네네.
예?
요게 약간
이거 우리나라에 지금 오면 안 되는 거죠 지금.
지금 12개국이라고 했거든요.
근데 예.
그런데 방금 전에 이제 에어포스 원을 이제 탑승하려고 하기 전에 기자들하고 또 잠깐 얘기를 나눴어요.
예. 아 그래요?
거기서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한 12에서 15개국한테 편지 보낼 거다라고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15개라서 좀 더 늘어나는 건가 싶기도 하는데 어쨌든 우리나라는 이러나 저러나 아마 네, 들어갈 겁니다.
그래요?
네네.
아 그래요?
네.
아니 그러니까 교역 상대국을 하면 제일 중요한 교역 상대국은 맞죠.
네네, 맞아요.
그러니까 예.
이게 베센트 재무장관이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우리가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냐라고 보면요. 18개국이 95% 미국의 무역을 책임지고 있다. 그럼 18개국하고 12개국 이렇게 다 따져보면 거기에 우리나라가 우리 미국에서 돈을 많이 버는 나라 10등 안에 들고 있잖아요.
아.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이제 당연히 드러날 거고 거기에 대한 대비가 필요하겠죠.
아, 앞서 한 25% 얘기 나왔는데 만약에 그 편지 죽음의 편지 오면 그거 어느 정도로 예상하고 있어요 지금?
네. 이게 앵커 효과라고 하잖아요.
예.
처음에 아무도 모르는데 처음에 하나가 정해지면 다 거기 근처로 몰리잖아요. 왜?
예, 맞아요.
뭘 예상해봐 이런데 어디 하나 딱 제시했으면 다 그 근처에서 막 하잖아요.
그게 기준점이 돼요. 예.
그게 바로 베트남하고 관세 협상이거든요.
어허.
지금 영국하고 관세 협상 마무리했고요. 근데 영국은 문제가 안 돼요.
예.
왜냐하면 미국이 돈 벌고 있는 나라예요.
영국은 적자니까 미국에 대해서 영국이 적자니까.
네, 맞아요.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베트남하고 합의를 했습니다.
예.
베트남하고 합의를 했는데 저는 약간 시장의 반응이 살짝 이해는 안 가긴 했는데 어쨌든 원래 46%였어요.
어.
그런데 20%로 합의했다 이러니까 갑자기 시장이 환호했거든요.
예. 예.
사실 따져보면 20%도 예, 원래 제로였거든요.
무지막지한 거죠.
근데 이제 20으로 했으니까 이거 어마어마한데 시장 환호를 했습니다.
예. 어허. 어.
베트남이 지금 앵커예요.
예.
20% 줬어요.
어.
그러면 그때 베센트나 아니면은 트럼프가 한 얘기가 뭐였냐면 빨리 와라. 빨리 오면 우리가 혜택을 주겠다라고 했었거든요.
예.
그러면 그렇게 말을 계속 했는데 베트남이 우리 그래서 열심히 가서 했어. 그러면 우리 베트남 다음에 오는 나라들은 베트남보다 더 낮게 주기가 쉽지 않지 않겠어요?
예.
생각해보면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 20%가 베트남 일종의 이제 앵커를 준 거라서 좀 걱정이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예. 아, 그거보다 현실적으로 낮추기 쉽지 않을 거다. 예.
네, 하지만 뭔가 더 대신 그거 말고 우리가 더 이른바 이제 비관세 무역 장벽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뭔가 더 한다라고 하면 베트남보다 낮아질 수는 있겠지만 아무튼 그 20%가 일종의 기준점 역할을 하게 되면서 쉽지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자, 그런데 이 편지가 온다. 요 압박에 여한구 통상교섭본부장 미국 갔어요. 위성락 국가안보실장도 뭐 안보 통상 네?
네. 잘 해보려고 간 거죠, 뭐. 네.
예.
잘 해보려고 갔겠죠.
아, 잘해보려 그렇죠.
네.
안보 통상 저 투톱이 미국에 갔다 뭐 이렇게 기사들에 많이 나오던데 저 여한구 통상교섭본부장 얘기해 보니까 이른바 올코트 프레싱 전략으로 성과를 내겠다.
네네. 네.
할 수 있는 거 다 하겠다는 얘기잖아요, 지금.
그렇죠.
지금 협상 진행 상황은 어때요?
협상 진행 상황은 뭐 열심히 임하고 있습니다. 근데 미국 입장에서는 사실 이렇게 갑자기 이제 압박한 이유가 뭐냐면 일단 미국이 트럼프 대통령이 제일 신경 쓰는 게 뭐냐면 OBBB 법안이었어요.
그래요? 예. 음? 예.
One Big Beautiful 법안.
으흠.
그걸 일단 무엇보다 통과시키겠다고 진짜 그 지난주에 굉장히 상원 하원 다 압박하면서 결과적으로 통과시켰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트럼프 트루스소셜 보니까 굉장히 이제 자랑스럽게 내가 통과시켰다 이러고 이제 올렸더라고요.
어. 어.
그럼 이제 요걸 일단 국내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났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관세거든요.
예.
이게 OBB 법안이 대규모 감세예요. 감세면은 미국의 재정 적자가 심화되겠죠.
음.
그러면 우리가 돈을 <laughs> 관세로 걷겠다라는 거였거든요.
그거를? 예.
그래서 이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관세 협상에 집중을 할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각 나라들 입장에서는 빨리 이게 뭔가 좋은 성과를 얻어내려고 하는데요.
음. 예.
사실 우리도 급하고요. 우리보다 더 급한 게 일본입니다. 일본.
아, 일본은 좀 근데 저 트럼프가 버릇이 없는데 쟤네는 맛을 봐야 되는데 이거잖아요, 지금.
맞아요. 지금 원래 받은 게 24%거든요.
예.
그런데 야 이거 우리가 30이나 35로 올릴 수도 있어라는 말까지 했어요.
으흠.
그러니까 일본의 협상 태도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렇다고 일본이 협상을 안 했냐? 아니 지금까지 7차례 했습니다.
예.
고위급. 근데 우리는 조금 여러 가지 사정 때문에 그렇게 많이 적극적으로 임하지 못했는데 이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트럼프 입장에서는 불만인 겁니다.
어. 음.
특히 이제 트럼프가 자동차 산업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 쓰고 있는데 일본이 대표적으로 미국의 자동차를 수출 많이 하는 나라잖아요.
음. 어마어마하게 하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트럼프는 관세를 받아내려고 하고 있고 그 일본 입장에서는 이게 주력 수출 산업이니까 반대를 지금 약간 버티는 입장인데 이 무엇보다 좀 일본 상황이 좀 안 좋은 게요.
음. 예.
아, 일본이 20일 참의원 선거, 상원 선거가 있어요.
아, 맞아요.
이러면
세게 나올 수밖에 없죠, 미국 정부 입장에서는. 예.
미국 정부, 일본 정부,
아, 일본 정부 입장에서 자민당 정권 입장에서는 선거 걸려 있으니까.
예, 자기 만약에 이제 그 의원들이 미국에 이렇게 굽히는 모습을 보여준다?
예.
이게 일본 국민들 입장에서는 이게 좋지 않은 거거든요.
선거 막 폭망해요, 그러면. 예, 예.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일본 같은 경우가 굉장히 뭔가 진퇴양난 상황에 놓여 있다.
그래서 이시바 총리 멘트가 좀 세게 나오는 거군요.
네. 선거 이겨야죠, 일단.
예, 맞아요.
<laughs>
자, 그런데 아니 저 이런 저 기대라고 그래야 되나? 현실적으로 그런 얘기를 하는 기사들이 좀 있더라고요. 지금 저 위성락 실장하고 통상교섭본부장 가서 할 수 있는 최선은 일단 유예.
아, 근데 이게 약간
편지 안 받고 시간을 좀 버는 거다.
편지를 안 받는 거는 쉽지 않을 것 같고요. 왜냐면 우리가
그럼 받으면 끝나는 거잖아. 거기 숫자 딱 써 있을 건데 그냥.
아, 아니죠.
30, 35 써 있고.
아니죠, 아니죠. 그 편지를 이제 받는데 그 사이에 이제 그래서 그러면은 7월 8일까지잖아요.
예. 예.
그럼 7월 9일 0시부터 딱 그거 내냐?
예.
그 편지에 나와 있는 숫자.
아 그래요?
그건 아니고요. 베센트 장관이나 트럼프가 아까 제가 그 에어포스원 타기 전에 기자간담회 했다라고 했잖아요.
예.
거기서 한 얘기가 뭐냐면 8월 1일부터 관세를 낼 거다라고 했거든요.
예.
그런데 이게 약간 또 애매한데 베센트한테 그러면 관세 유예하는 거니? 8월 1일까지 했더니 그건 아닌데 관세를 매기는 실효일은 8월 1일이 될 거야.
예.
그러면 우리한테 사실상 그만큼 시간이 있는 거죠.
아니 그래도 저 이재명 대통령하고 트럼프 대통령 한 번도 못 만났는데 정상 간의 회담을 하고 나서 편지를 보내든 숫자를 쓰든 말든 해야지 뭐 치사하게. 아니 뭐 안 받으면 안 되나요? 아니 왜냐면 <laughs> 제가 갑자기 그런 법원에서 오는 서류 뭐 공소장 뭐 소장 이런 거 받아야 효력이 발생하거든요.
네. 네. 네네네.
당사자가 안 받으면은 우리도 그냥 오면 안 받고 피하면 안 되나 이거?
네네.
아, 난 대통령끼리 만나지도 않았는데 협상 저 편지 보내가지고 거기서 숫자 하나 달랑 써 있고 이러면 예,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아니 이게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 그게 이제 우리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인데 미국은 그냥 one of them이잖아요, 우리가. 아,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아유, 아 속보가 지금 하나 들어왔네요. 아, 앞서 말씀하셨던 트럼프가 12에서 15개국에
15개국. 아니 왜 또 갑자기 늘려. 원래 이것도 7일이었고 원래 4일이었거든요.
예, 아,
근데 7일 날 하겠다고 또 늦췄다가 오늘은 또 12개국에서 15개국까지 늘어날 수 있다는 식으로 얘기를 해서.
예, 12, 15개국에 오늘 7일 날 편지 보낸다는 거고, 그다음에 하나 속보 또 들어왔습니다.
네. 네.
머스크 관련돼서 트럼프가 머스크의 신당 창당에 터무니없는 일이다.
네. 이거가 예, 머스크가 신당 창당하겠다라고 발표했는데 트럼프의 커멘트가 없었거든요.
아메리카당.
근데 이번 에어포스 원 탈 때 물었겠죠, 기자들이 당연히.
예.
그랬더니 제가 이 원문을 봤더니 ridiculous 하면서 제3창당은 약간 웃긴 일이다.
어허. 어.
그리고 absurd라는 게 표현을 썼더라고요.
어.
찾아보니까 터무니없는 일 뭐 이런 뜻이더라고요.
예. 어허. 예.
그래서 그렇게 이제 비판했습니다. 그럼 이렇게 되면 당연히 걱정이 뭐겠어요.
테슬라 투자자들.
테슬라 투자자. 우리나라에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2배짜리 들어가신 분들도 많아요.
예.
그럼 이렇게 되면 당연히 테슬라 주가에는 나쁘죠.
좋아요, 나빠요?
<laughs> 아, 네, 너무 흥분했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나쁩니다. 네, 사실 그 트럼프
왜요? 만약 잘 되면
잘 될 일이 없죠.
아, 그래요?
미국은 양당 체제 역사가 미국이 만들어진 이래 계속 유지돼 왔고요.
으흠. 맞아요.
그다음에 제3당이 약간의 반란했었어도 다 실패로 끝났습니다.
으흠.
그러면 그 사람들이 되게 돈 쓰고 뭐 하고 했지만 다 정치적 경제적 영향력을 다 잃게 됐었고요. 이른바 이제 억만장자들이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미국 같은 경우에는 양당 체제가 더 공고하기 때문에 거기서 제3당 창당이 약간 의미가 없다라고 볼 수 있고 같고요.
예. 음.
이 과정에서 머스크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이른바 자기가 하고 있는 사업에 있어서 불이익을 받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흠. 음. 아, 불이익을.
그리고 테슬라 투자자들이 원하는 거는 머스크는 빨리 정치에서 손 떼고 회사에 집중해라라는 건데 도지 이제 그만두면서 굉장히 환호했거든요.
예. 음. 아. 예.
주가도 올랐고요. 아, 드디어 우리 머스크가 돌아온다.
어허. 어.
그런데 갑자기 <laughs> 상장한다고 하니까 네.
예. 아, 그러면 트럼프가 이제 탄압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테슬라 보조금 안 준다고 이러고 하면은
지금도 이미 보조금 안 주잖아요. 지금 통과된 OBB 법안에 전기차 보조금 25년까지만 준다라고 하면서 네.
예. 그렇죠. 예.
문제가 됐죠.
알겠습니다. 자, 어쨌든 뭐 머스크는 <laughs> 자기 하고 싶은 거를 다 하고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세상에서 자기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사는 사람이 두 사람이 있거든요.
네. 네.
제가 아는 머스크랑 트럼프. 근데 둘이 이제 붙었어요 지금.
<laughs>
예, 알겠습니다.
근데 요거 하면서 머스크가 지금까지 이뤄낸 일, 이게 약간 커뮤니티에서 회자가 됐어요.
예,
발표했는데 다들 예를 들면은 내가 화성에 뭔가 로켓을 보낼 거다 뭐 이런 일을 했었는데 그게 다 웃기다라고 했었는데 정말 다 이뤘고 다 이뤘거든요.
예, 예, 예.
근데 그거는 약간 경제 영역이잖아요.
아하.
정치 영역은 사람과 상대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이걸 이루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요건 좀 보시고 더 재밌는 소식들이 미국에서 들려오겠죠.
네.
두 번째 뉴스 이거 볼게요. 민생회복 소비 쿠폰 어떻게 사용하나.
네.
이거는 그래도 좋은 거죠.
좋은 뉴스죠.
뭐 돈을 주니까.
네. 네.
예. 보니까요. 21일부터 7월 21일부터 민생회복 소비 쿠폰 요 지급이 시작되는데 이게 이제 어떻게 받고 어디다 쓸 수 있는지 여러 가지 막 받는다고 아무데나 막 쓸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우리 청취자분들을 위해서 Q&A 할 겁니다.
네.
어디서 어떻게 받아서 어떻게 쓸 수 있는 건지.
네.
자, 문자가 나가요. 요거 신청은 언제부터 어디서 하는 거예요?
신청은 21일 오전 9시부터 9월 12일 오후 6시까지 가능합니다. 온라인 신청은 24시간 가능하고요. 오프라인 신청은 오프라인이니까 영업을 할 때겠죠.
예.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고요. 그런데 은행에서 신청할 경우 은행 창구가 4시 마감하니까 4시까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 그냥 있으면 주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신청해야 됩니다.
아, 그래요?
예전에 혹시 기억하세요? 코로나 때 줬을 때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니요.
예. 나 그냥 받았던 것 같은데 그때 아닌가?
신청하셨을 거예요.
아, 그래요?
그때 카드 앱으로 이렇게 하면 돼가지고 되게 신청이 간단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아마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야, 이거는 나는 사실 이렇게까지 받을 필요가 없다라고 해서 자발적으로 신청 안 하신 분들도 있으세요.
어. 예. 그래요?
네, 그래서 신청한 사람만 받을 수 있고요.
예.
신용카드나 체크카드에다가 이렇게 포인트라고 표현할까요? 그걸 넣어주는 방식 혹은 선불카드나 지역사랑 상품권 중 원하는 방식을 받을 수 있는데 아마 많은 분들이 신용카드에다가 그 포인트를 넣는 방식으로 하실 것 같아요.
아. 예. 그게 편하니까.
네, 그게 편하니까. 그래서 그럼 이거 받으면 어떻게 되냐라고 보면 네, 맞아요.
예. 그 카드 앱으로도 할 수 있는 거란 말이죠. 예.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라고 보면 예를 들어 신용카드를 제가 만약에 재래시장에서 썼어요. 그럼 재래시장은 이걸 사용할 수 있는 사용 대상처거든요. 그러면 거기 내가 결제 금액 중에 그 15만 원 받은 거 있잖아요. 그게 먼저 까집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다 까지고 나면 그다음에 이제 내 돈 쓰는 걸로 넘어가는 거예요.
오, 자동으로 그렇게 시스템이.
네, 자동으로 그게.
예.
그래서 이제 쓰고 나면 또 너 15만 원 중에 지금 3만 원 썼으니까 12만 원 남았어요라고 또 문자로 또 와요.
예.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거 사용하는 거 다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아, 맞아. 예전에 코로나 때도 그랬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일단은 신청 첫 번째 주에 약간 사람들이 빨리 신청하고 싶을 거 아니에요.
아, 그렇겠죠.
네, 혼잡을 방지하기 위해서 첫 번째 주만 출생연도 끝자리를 기준으로 요일제를 합니다. 그래서 월요일엔 출생연도 끝자리가 1에서 6, 화요일은 2에서 7 요런 식으로 해서 하는데요.
예.
9월 10일까지니까 그 사이에만 신청하셔서 쓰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카드 앱 많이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
네, 카드 앱을 많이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미성년자들도 개별적으로 신청해야 돼요?
아, 미성년자 원래 이거는 개별 신청이 원칙인데요.
예.
미성년자의 경우에는 그 미성년자잖아요.
어허.
그러니까 그 미성년자가 속한 그 세대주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예.
그 세대주가 알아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아, 예.
그런데 세대주와 같이 살지 않은 미성년자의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신청 가능합니다.
그럴 수 있죠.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신청을 했어요. 그럼 이거 어디에 쓸 수 있는지 알아봐야 되는데 이게 왜냐면 아무데나 다 쓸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네.
예, 요거를 쓸 수 있는 데는 어디고 쓸 수 없는 데는 어디예요?
이렇게 약간 느낌에 아, 소상공인을 위하는 느낌이다라고 하시면 다 쓸 수 있어요.
자, 맞춰볼게요.
네네.
대형마트 안 될 것 같아요.
당연히 안 되죠.
백화점은 당연히 안 되고.
당연히 안 되죠.
편의점은요?
편의점도 안 됩니다. 아, 예, 편의점 돼요.
안 돼.
되는데 안 되는 게 있어요.
돼요? 뭐가 안 돼요? 아, 왜냐면 편의점은 다 대기업 계열사가 아, 점주가 계시니까.
아니요. 그 편의점 점주가 있잖아요. 그런데 아까 대기업 계열사를 말씀드렸잖아요.
예.
편의점 가운데 직영 편의점이 있습니다. 회사에서 직접 운영하는 거 있잖아요.
그걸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그건 안 돼요. 어.
복불복이네, 그럼 그건.
예. 프랜차이즈도요. 다 됩니다. 내가 뭐 저기 교촌에서 뭐 치킨집에서 치킨 다 되는데 만약에 프랜차이즈 본사가 직접 운영하는 거 있잖아요.
예.
그건 안 됩니다.
아, 그러면 커피 프랜차이즈도 대기업에서 많이 하잖아요.
네네.
뭐 별도 그렇고 투도 그렇고 거기도 다 돼요?
음.
되기는?
아니, 대기업 프랜차이즈가 직접 하잖아요, 별은.
아, 그럼 별은 직접 해서 안 되고 그럼 투는 어떨지 내가 몰라가지고.
어어. 투는 직접 하는지 그거 잘 모르겠어요, 제가.
예.
아무튼.
아, 알겠다. 편의점도 그렇게 차이가 있네요.
예.
재래시장 당연히 될 거고 또 안 될.
예, 맞아요.
제가 그냥 감으로 술은 안 될 것 같아요, 왠지.
음. 네, 맞아요. 유흥업종 안 됩니다.
예. 아, 유흥업소가 안 된다.
예예.
치킨집에서 술 마시는 건 될 거고 거기는 저 일반 음식점이니까.
그건 되겠죠. 예. 음.
아, 유흥업소나 유흥업으로 등록된 데는 안 된다.
어. 음.
예.
그리고 또 재래시장 중에 뭐가 안 될까요?
술.
환금성.
황금?
예.
아, 그럼 금 사는 거 안 되고 영화는 볼 수 있어요?
금 사는 거 안 된다는 거죠. 예. 영화 부분 잘 모르겠네요. 어.
오, 그렇구나.
영화는 제가 잘 체크를 못 했습니다. 한번 알려주세요.
예.
네, 찾아서.
예.
네.
자, 알겠어. 그럼 이건 어때요? 아, 배달앱.
아, 배달앱이요?
예, 이거 배달로 많이 시켜 드시니까.
안 됩니다.
아, 그래요?
안 되는데 되는 게 있어요.
응. 뭐요?
그 이제 그 배민 보면 이제 만나서 결제 있잖아요.
아, 그런 게 있어요?
네, 있습니다.
아, 예. 예.
<laughs> 그래서 네네.
저는 다 등록된 카드로 해가지고.
그 만나서 결제하는 거는 됩니다. 아, 네네.
아, 그렇구나.
음.
아니, 요거 어디 딱 가면은 일목요연하게 정리되어 있는 사이트나 이런 거 있을 것 같은데요.
그 저기 행정안전부 사이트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표로 만들어 놨어요.
아, 행정안전부 사이트에?
예.
예.
거기 보시면 되고요.
아하.
그다음에 네네네.
진짜 있네, 여기. 저희 유튜브로 좀 나가거든요.
음.
저희가 행정안전부에서 따온 건데 왼쪽은 신청 방법, 오른쪽은 사용처예요.
어. 아, 영화관 된다고 합니다. 네네.
아, 그래요? 예.
감사합니다. 찾아주셔서.
아하.
그리고 아까 이제 배민 같은 경우 제가 이제 만나서 결제하는 것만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거 말고 공공배달앱 땡겨요라고 있잖아요.
예. 아, 예, 예.
그거는 사용처에 포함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거 좀 잘 보시고 예.
아, 그리고 무엇보다 이게 진짜 그냥 일단 국민 모두한테 15만 원 주고 그다음에 2차 지급할 때는 보면 상위 10%는 안 주고 이제 나머지만 주거든요.
예. 음? 음. 예. 예. 아하.
내가 이거 받는 거야 못 받는 거야 약간 궁금하신 분들 있을 거예요.
어. 예.
그러면은 그 국민비서 앱이 있거든요.
음.
그 국민비서 알림 서비스를 신청하면요. 받을 수 있는 금액, 신청 방법 이거 미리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아하.
요거 신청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예.
7월 14일부터 네이버 앱, 카카오톡, 토스, 국민비서 홈페이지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음. 음. 언제부터라고 그러셨죠? 21일?
네네.
예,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 소식 잠깐 이거 하나 더 보죠. 상법 개정안이 여야 합의로 국회를 통과했는데 이번 개정안에서 가장 주목할 부분은 어디예요? 투자자들 입장에서?
가장 주목할 부분이요?
예.
네, 내 주식 오르냐가 아마 제일 궁금하시겠죠.
<laughs> 예.
네네.
아니, 그럼 이거 통과되면 예, 맞아요.
네, 통과됐습니다. 네.
통과됐으니까 일반 투자자들은 뭐가 좋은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 주식 오르냐가 제일 중요하겠죠.
아니 법 자체에서.
법 자체에서요? 법 자체에서는 이른바 그냥 간단히 말하면 회사가 지금까지는 대주주 마음대로 뭔가 그 기업을 운영을 했다면 지금은 이른바 이제 주주들의 눈치를 봐야 된다.
예. 예. 음.
주주들의 의견을 잘 살펴야 된다라는 거죠.
음. 음.
네.
그러니까 주가가 오를 것이다 이런 건데 일단은 통과한 이후에 코스피 흐름은 어때요?
네. 그 통과 직후에는 떨어졌어요.
근데 뭐 하락의 원인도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네, 맞아요.
예.
근데 이제 그걸 이제 기대감이 선반영됐다라고 하는데 하락 직후엔 떨어졌거든요.
음. 네.
근데 올 상반기에 코스피가 얼마가 올랐냐면 28% 올랐어요.
음. 많이 올랐다.
이 지수가 오른 거예요, 지수가.
예.
우리 1등.
예.
<laughs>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가장 상승, 니케이 지수가 3%인가 4% 올랐거든요.
예. 예.
근데 우리가 28% 올랐으니까 우리 증시 정말 잘했잖아요.
그럼 그동안 너무 안 올라서 오른 거예요? 아니면 음.
그런 기저 효과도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새 정부 출범하면서 상법 개정하면서 우리 증시 이른바 코리아 디스카운트 요거 해소한다라는 기대감이 반영이 됐던 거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이 실제로 됐으니까 그다음에 얼마나 오를까가 중요한데 이제 제 생각에는 이 디스카운트 요 상법 개정안 이슈 때문에 오른 거는 이제 오른 거고 앞으로 더 오르려고 하면 이제 그야말로 실적이 좋아져야 되겠죠.
예. 음. 뭐가 필요할까요?
기업도 실적.
기업이 장사를 잘해야 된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저 신들린 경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고란 경제전문기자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